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종이, 연약한 주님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나아갑니다. 사람의 모습은 십자가 뒤에 가려주시고 이 순간에 하나님의 그 복음의 능력만이 우리 가운데 함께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심으로 유튜브로 말씀을 듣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2년이 넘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들은 살아왔고 삶을 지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도 안타깝다면 안타까운, 그리고 감사하다면 감사한 상황 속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상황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눈치를 보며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겠지요. 감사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디에서든지 어느 때이든지 예배의 끈을 이어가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상황과 환경은 이전과는 많이 달라졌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너무나도 유명한 장면 그리고 역사적인 장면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나아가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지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부활하신 모습으로 한 명 한 명을 만나며 부활을 사실로 만나게 하셨고 그 부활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세 번째로 제자들을 만나는 장면 가운데에 베드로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베드로와 대화하시면서 앞으로 또 앞으로 큰 사역을 이뤄가고 예수님의 가르침, 그 복음을 전하는 베드로로 다시 부르시고 세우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런데 뭔가 상당히 상황이 재밌습니다. 데자뷰 같은 상황이죠. 과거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에 베드로를 부르시던 그 예수님의 상황, 그 장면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베테랑 어부였던 베드로, 하지만 그는 물고기를 한 마리도 낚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낯선 사람이 나타나서 그물을 반대로 던져보라고 합니다. 생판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그물을 반대로 던지라고 하니까 사실 베드로 같으면 코웃음을 칠 수도 있고 무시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베드로는 그물을 반대로 던져봅니다. 그랬더니 아주 많은 수의 물고기를 잡게 되었고 그 이후로 그물을 던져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을 누구보다 열심히 따라 살아갔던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물고기를 낚고 있지만 그 어떠한 소득도 없습니다. 실망하고 있을 찰나에 멀리서 그물을 반대로 던져보라고 합니다. 낯선 이의 외침. 그물을 반대로 던져보았지요. 그랬더니 물고기가 많이 잡힙니다. 베드로는 그 순간 주님이심을 외치고 예수님에게로 헤엄쳐 나아갑니다. 그리고는 조반을 준비해 두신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 얼마간의 시간 후 베드로는 다시 마음을 다잡고 확신한 뒤 목숨을 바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도대체 어떤 이야기가 어떤 상황이었기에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할까 무서워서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고 복음을 당당하게 전했던 사람으로 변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이 짧은 만남 속에는 예수님께서 준비해 두신 여러 장치들과 대화의 기술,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전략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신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사실 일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마음을 움직이게 하셨고 스스로 헌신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셨습니다. 어쩌면 오늘 이 말씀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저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고 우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말씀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해변에 먼저 앉아 계시고는 베드로를 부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시몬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부르십니다. 시몬 베드로는 그 보편적인 사람들이 베드로를 부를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이것은 베드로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그에 대한 사랑의 감정을 가지고 부르는 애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그냥 베드로야 라고 부르지 않으시고 정감 어린 호칭으로 자신과 베드로 사이에 깊은 신뢰감을 나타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이렇게 부르신 적이 과거에도 한번 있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1장 42절입니다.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바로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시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시는 바로 그 장면입니다. 베드로는 오만 가지 생각과 감정이 그 속에서 빗발쳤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옛 기억의 이름을 그렇게 이름 하나를 부르심으로 다시 생각나게 하시고 뒷이야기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가장 최적의 장소에서 최적의 상황을 만드신 다음에 가장 알맞은 이름으로 부르시고 다음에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본문에서의 그 사랑하느냐의 서체는 현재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과거에 너가 나를 사랑했느냐? 아니면 앞으로 너가 나를 얼마만큼 사랑할 것이냐? 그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너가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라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과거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모든 것을 다 버리고서라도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한번 베드로와의 경험을 통해 그의 마음을 만지고 계시며 과거 당당하게 외쳤던 그 자신의 고백, 그 베드로의 고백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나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자신의 사명과 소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회복하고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시는 장면들입니다. 이 고백을 들은 베드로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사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반대쪽에 그물을 던져라 라고 했을 때부터 이미 그는 머릿속에서 지울 수 없는 한 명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내가 죽기까지 따르겠다라고 말했던 한 분, 그 사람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의 귀를 자를 정도로 소중하게 생각했던 사람, 이 사람이라면 끝까지 함께 갈 수 있었던 것 같은 사람, 하지만 정작 그렇게 입으로 뱉었던 것을 지키지 못했던 사람, 죽을 때까지 따라갈 수 있을 줄 알았지만 정작 현실의 벽을 넘지 못했던 그 사람, 만감이 교차했을 것입니다. 베드로의 모습이 그려지십니까? 얼마나 많은 후회를 했을지, 자책을 했을지, 아니면 혼자서 합리화를 하고 있었을지, 어떤 감정인지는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거 한 가지는 지금 그 자리에서 그 누구보다 그는 불편한 사람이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알기에, 자신의 상황을 기억하기에 불편한 그 자리에서 그 심정을 가지고 예수님과 대화를 이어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부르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혼을 내거나 질책을 하시거나 욕을 하셨으면 차라리 시원했기라도 했겠지요. 하지만 갑자기 다정하게 옛 기억이 나게 부르신 겁니다. 아, 맞아. 나 예수님이랑 친했었지. 예수님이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지금 나를 사랑하니?
예수님 아시잖아요. 제가 사랑하는 거. 그래? 내 어린 양을 치거라. 네. 또 물으시죠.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 내 양을 먹이라. 세 번째로 물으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저랑 잘 지내셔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아시잖아요. 이 세 번의 질문 동안 베드로는 과거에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그 모든 순간들이 그의 머릿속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베드로는 다른 사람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어쩌면 이전보다는 더 큰 사랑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이 물으셨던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의 질문에는 예수님의 사랑의 고백이 먼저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느냐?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 사랑에 대한 추궁은 베드로가 예수님 자신을 향한 사랑의 약속을 지키지 못한 데에 대한 책망일 수도 있고, 또 앞으로 내가 나를 사랑해야 한다라는 새로운 출발에 대한 당부의 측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런 거 말고 지금 내가 나를 사랑하고 있는지에서 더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이 세 번의 질문을 듣고는 사실 많은 고민을 했기에 근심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전처럼 예수님과 지낼 수 있을까? 내가 이 사랑을 지킬 수 있을까? 내가 고백한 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수많은 고민을 했겠지요. 하지만 다시 한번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에게 이제 베드로는 다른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베드로에게는 예수님과의 찐한 추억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 추억을 기억나게 하시고 그런 권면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추억과 추억이 만나 새로운 현재와 미래를 만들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추억, 예수님과의 그 기억이 암담했던 그 순간들을 이겨낼 수 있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그 관계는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가운데 있던지 그것을 이겨낼 수 있게 만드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가고 기억할 때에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기대하며 현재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삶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곤지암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많은 사역자들을 보냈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한 9명 정도의 사역자를 보냈었더라고요. 그렇게 9명 정도의 사역자들을 보내고 그들의 고별 설교를 들으면서 나도 언젠가는 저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가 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까? 매번 사역자를 보낼 때마다 생각했었고, 실제로 오늘 이 고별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나눠야 할까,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까라는 고민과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통해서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는 베드로의 모습, 예수님과 베드로의 관계가 제 마음속에 들어왔고 추억의 힘으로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지금의 제 모습과 많이 닮아 있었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직도 첫 설교 때가 기억이 납니다. 샬롬 찬양팀이 찬양을 하고 있고 설교하기 전까지 밑에서 앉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은 찬양을 부르고 있는데 어떤 찬양을 불렀는지 생각이 하나도 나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흐르면 목이 타들어가고요. 다리가 덜덜 떨리기 시작했고 이제는 마지막 찬양을 부를 때가 되어서 올라갈 때가 되니까 속이 메스껍기까지 했습니다. 설교하기 전까지 준비해 주신 생수병 한 병을 다 비우고 올라왔고 단 위에 준비해 주신 그 물까지도 다 마셨습니다. 그렇게 긴장을 하면서 준비했던 첫 설교였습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고 허버버 허버버 하면서 내려왔던 기억이 있죠. 말도 빠르고 버벅거리고 시선도 어디에 둬야 할지도 모르겠고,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첫 설교를 다시 들으면 창피해서 고개를 못 들 만큼 부끄럽게 마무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남아있는 순간은 그 순간뿐만이 아닙니다. 설교를 끝나고 담임 목사님 옆에서 성도님들과 악수를 하면서 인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후 예배가 끝나고 나면 담임 목사님 옆에서 그 예배 설교자가 함께 인사를 하는 시간을 가지곤 하셨죠. 그렇게 같이 인사를 하고 있는데요. 인사치레였는지 아니면 진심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성도님들은 저랑 인사해 주시면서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인사를 해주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저는 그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손자뻘보다 더 어릴 수도 있는 전도사가, 그렇게 어린 전도사가 전한 말씀을 들으시고 감사하다고 손을 잡아주시고 가시던 우리 성도님들의 그 손길들, 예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너의 설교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었다. 이제 시작이다. 고생했다. 어쩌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면서 다시 한번 사명의 길로 걸어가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과 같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의 음성과도 같았던 첫 부임 설교 때의 성도님들의 반응, 인사, 감사의 그 모든 것들이 저에게는 다시 걸어 나아갈 수 있는 추억의 힘으로 남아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순간들만 경험하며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원하지 않는 길로, 때로는 더욱 힘든 길로 우리가 걸어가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세상의 벽이 너무나도 높아 예수님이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의 벽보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벽이 더 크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도 사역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다가 도리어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진리를 잃어버릴 때가 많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순간순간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셨고 앞으로도 함께 하시고 지금 현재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위해 노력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저 또한 그런 사역자의 삶을 살아가다가 힘들 때마다 첫 설교 때에 성도님들이 손을 통해 주셨던 그 추억의 힘을 기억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곤지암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과의 어떤 추억이 있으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나를 처음 설레게 하셨던, 나를 처음 설레게 했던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응답, 또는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과의 관계, 많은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게 되면 그 순간들은 점점 멀어지고 그 순간들이 주었던 감동과 감격, 기쁨은 과거에 머물게 되지요. 하지만 그 순간은 과거에 머물지만 그 감격과 감동은 여전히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만 그 감격과 감동을 크게 못 느낄 뿐이겠지만요. 예수님과의 추억을 기억하시고 세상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지치고 예수님을 등지고 살아가고 있을 것 같을 때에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느끼며 나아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예수님과 살아갈 때에 이전과는 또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추억 더하기 추억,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추억 더하기 추억은 새 출발을 낳게 됩니다. 추억 더하기 추억은 새 사람을 만들게 됩니다. 추억 더하기 추억은 새로운 추억을 또 남기며 흘러가게 됩니다. 저에게 있어서 곤지암교회는 새 출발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주 귀한 교회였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곤지암교회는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있어서 곤지암교회는 또다시 힘을 얻을 수 있는 추억으로 흘러가는 곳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있어서 곤지암교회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다시 한번 경험하고 그 힘으로 새로운 사역을 경험하는 곳이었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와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감당하며 살아가시는 곤지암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예수님과의 추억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신 성도님들, 이 세상에 굴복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또한 그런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역자가 되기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과의 추억을 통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벽이 아무리 높아도 그 세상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리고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이 세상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기에 예수님이 필요한 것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